계룡산에서 묘봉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은 환희장엄 주왕불입니다. 여기에는 좀 여러의 개념이 나타나 있습니다. 환희와 주와 장엄이 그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우리는 자세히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첫째, 우리가 환희를 얘기함에 앞서서 우리는 다름 아닌 생각의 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삶입니다. 중생도 부처도 모두 이 생각의 여행 속에서 일어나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앞선 생각의 죽음은 그 앞선 생각이 죽자마자 곧 사리가 되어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사리가 되자마자 그것은 뒷생각의 탄생이 됩니다. 그 다시 태어난 비슷한 그러한 생각은 뒷생각이라고 하는데, 그 뒷생각은 전에 앞에는 도저히 없었던 것이기도 하고 앞서서 있던 것과 비슷한 모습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어찌 되었든 앞생각은 죽어서 사리가 되어지고 뒷생각이 일어남에 저 사리들로 말미암아서 이제 새로운 생각의 여행을 또 떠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마음을 먹자마자 이미 뒷생각이 또한 앞생각이 되어서 죽어버리고 또 그것이 사리가 되어 나타납니다. 우리는 기억이라고 하는 큰 마당 속에서, 큰 창고 속에서 모든 가지가지의 앞선 생각들의 죽음들을 하나씩 하나씩 걸어놓고 있습니다. 그런 장식이 되어 나타나기도 하고 혹은 나를 놀래키는 귀신의 모습을 하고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 생각들의 무덤은 그때그때에 나를 현혹시키기도 하지만 나를 깨우쳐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생각의 여행이라는 긴 여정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생각들이 걱정과 근심과 슬픔을 동반하며 괴로움과 권태를 줄 때에 이것은 아주 중생의 세계요, 번민의 세계요, 번뇌의 세계요, 곧 이것이 무명업식의 근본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근심 걱정과 슬픔과 괴로움이라고 했던 바로 그 생각들이 죽어버리게 되는 것은 뒷생각이 일어나자마자 이미 있었던 일입니다. 이미 그것들이 죽자마자 우리는 홀연히 어떤 때에는 환희를 맛보고 어떤 때에는 무덤덤하게 아무런 생각 없이 지나가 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즉 환희를 느낄 때가 바로 문제인데, 이것은 앞생각의 죽음으로 뒤에 어떤 신령스러운 자기 자신의 빛을 보게 되었을 때에 반드시 일어나는 그런 형태의 사건입니다. 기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찌된 일인지 그 일만을 생각하면 기쁘고, 그리고 이것은 앞서서 죽은 생각으로 인한 그 보석 때문이요. 또 다른 한 가지의 기쁨은 앞에 일어날 생각들, 그리고 이미 기대하고 있는 생각들, 그리고 예전에는 맛보지 못했던 새로운 생각들이 튀어나왔을 때에도 문득 기쁨을 느낍니다. 우리가 말하는 환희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러한 환희를 말하는 것입니다. 즉 부처님의 법문을 듣자마자 아, 이것이로구나. 이것은 새로운 감로수이로구나. 내가 한 번도 마셔보지 못한 달콤한 물이로구나. 예전엔 물인 줄 알았었는데 이제 와서 보니 이것이 차로구나. 이것이 가장 달콤한 차로구나. 가장 맛있는 음식이로구나 해서 그를 실컷 마시고 만끽하고 즐거워하고 환희하여 날뛰게 됩니다. 우리는 경전을 읽다가 이와 같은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제자들이 와서 부처님께 여쭙니다. 제가 일생 동안을 살아오면서 이와 같은 의심들이 있었는데 부처님이시여 저희를 긍휼히 여기사 한번 이 문제에 대해서 잘 일깨워 주십시오 하고 청을 합니다. 그리하면 부처님이 조목조목 따지어서 그 사람의 병통을 하나씩 하나씩 집어서 자세히 설명을 해줍니다. 그리 되면 그 사람은 그를 꼭 거기에서 자기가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많은 것을 얻게 됩니다. 그 얻자마자 바로 수지독송하게 되었다. 환희영약하게 되었다. 기뻐 날뛰게 되었다.
기뻐 날뛰는 그동안에 그 사람은 모든 지금까지 있었던 슬픔과 걱정과 괴로움과 근심과 권태로움을 다 물리쳐버렸습니다. 그 사람 자신은 그것을 구태여 물리치려고 한 것이 아니지만은 저절로 기쁨이 있자마자 근심, 걱정, 괴로움이 다 이미 도태되어서 없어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제하려고 하지 않아도 제해지며 멸하려고 하지 않아도 저절로 멸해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환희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되었을 때에는 저 구슬 같은 나쁜 생각들이 이제는 참으로 좋은 보배가 됩니다. 아무 쓸모없는 돌멩이가 아니라 이제는 보배가 되어집니다. 지혜의 구슬이 되어서 나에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쭉 달고 다니는 것입니다. 나는 옛날에 이러이러한 생각도 해왔다. 나는 전에 이러이러한 고통도 당해보았다. 이러이러한 괴로움도 맛보았다. 그러나 이제 와서 알아보니 그 고통이 도리어 나에게 약이 되었다. 나에게 참으로 부처님과 같은 고통이었다. 자, 이것만 본다 하더라도 우리는 분명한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번뇌가 다만 번뇌로 그칠 때에는 그것은 번뇌라고 하지 않습니다. 번뇌는 절대로 번뇌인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번뇌로 받아들이는 것은 아직 깨우치지 못했기 때문이요. 깨우친 사람에게는 번뇌가 곧 보리일 뿐입니다. 번뇌와 보리라는 것은 다만 이름만 다를 뿐이요. 절대로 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리해서 근심 걱정이라고 하는 것들이 알고 보니 사실은 부처님 법문을 듣고 깨우치는 그 기쁨의 구슬이다. 환희의 구슬이 되어서 시방세계를 장엄하기 때문에 이래서 장엄주왕불입니다. 환희로 가득 찬 보석들이 온 시방세계를 장엄하고 있습니다. 해가 걸려있듯이 달이 걸려있듯이 그리고 나무와 산하대지가 이 세상을 뒤덮고 있듯이 그리고 산 위에는 흰 구름이 떠다니듯이 모든 앞서 일어났던 생각들이 다 잘못된 것이요 나를 괴롭히는 것인 줄만 알았는데 이제 와서 보니 그렇지 않더라. 그리하여 참회하는 바로 그 당시에 문득 돌이키는 한 생각으로 그것은 다름 아닌 부처님의 보배요 부처님의 영락이 되는 것입니다. 중생의 한없는 보배가 되는 것입니다. 이 보석을 누구나가 가지고 있다고 하는 말도 그 때문이요. 누구나 가지고 있으면서 스스로 알지 못하는 것도 전부 다 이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옹 스님의 한 게송 가운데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인인계 대신주하니 사람 사람마다가 크고 신비로운 보석을 하나씩 다 가지고 다닌다.
이 주자는 보석 주자를 쓸 수도 있고 주문한다는 주자를 쓸 수도 있습니다. 사람 사람이 제 이름을 가지고 다니며 시방세계의 가지가지 것들이 각자 제 이름을 뽐내면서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내 이름이 이것이다 하고 칩니다. 사람 사람마다 이러한 크고 신비로운 주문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보석을 누구나 다 가지고 있습니다. 기좌분량 상자수로다. 내가 앉거나 서거나 눕거나 잠자거나 생각을 하지 않거나 생각을 하거나 늘 그것은 나를 따라다닙니다. 그리하여 아무개야 부르면 퍼뜩 고개를 돌이켜서 쳐다봅니다. 이 퍼뜩 돌이킬 줄 아는 그놈이 어찌 크고 신비로운 보석이 아닐 수가 있습니까? 불신지인은 수착안하거라 믿지 못하겠거들랑 이때에 문득 고개를 한번 돌려서 착안해 보거라. <clears throat> 여금언어 시수이냐. 우리가 보석 보석하고 보배 보배하니까 보배가 다른 곳에 있는 줄 알지만 지금 이와 같이 한없는 보배가 제 입에서 나와서 여러분들에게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머릿속에서 그 보석이 받아들여져서는 밝은 눈빛을 띠고 또 저에게로 다가옵니다. 오고 가면서 서로 거래하고 서로 부르고 서로 지어 부르니 이것이 훌륭한 것이 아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신두가중여의보라 마땅히 믿기만 할 것 같으면 제 집마다 다 내 마음대로 되는 이와 같은 보석을 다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것이라. 생생세세의 용무경이로다. 그저 태어나는 곳마다 살아가는 곳마다 어느 세상에서든지 이것은 아무리 써도 마멸되는 법도 없고 없어지는 법도 없습니다. 수연물물명명면하야 이것이 비록 이와 같아서 밝디 밝고 밝아서 어느 곳에서든지 나타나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다고 하겠지만은 맥지골려 직몰종이로다. 홀연히 그게 어디 있지 하고 다시 물어보면 도대체 자취가 없다. 찾으려고 하는 생각은 바로 그 물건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 생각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 찾으려고 하는 생각이 어디서 왔는지를 홀연히 돌이켜보면 그 또한 보배에서 멀지를 않습니다.